자, 더 올뉴 투싼 21년 4월 등록이고요. 디젤 엔진이고 37,114km 네, 했고 성능상도 사고 없고 단순 교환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금액은 2,400만 원인데 싸죠. 근데 겉으로는 2,400만 원짜리처럼 보이진 않지만 안에는 그 정도로 됩니다. 네, 저도 좀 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, 아, 오케이, 혜택 알겠습니다. 자, 뭔 소리야 저거. 네, 아닙니다. 자, 뭐 어쨌든 요 투싼인데 뭐야? 아, 진짜요? 아, 그렇구나. 지금 뭐 해도 아무 의미 없습니다. 네. 네. 월급 더 주는 것도 아니고. 네. 뭐 어쨌든 자, 투싼인데 요즘 좀 인기 많은 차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왜냐면은 기존에 나오던 투싼 디자인보다는 확실히 현대적인 뭐 그런 디자인이 많이 접목이 돼서 지금 디자인적으로는 좀 완성도가 높아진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저 옵션이 아무래도 좀 괜찮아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차 옵션이 좀 아쉽기는 해요. 아쉽기는 한데 좀 아쉽긴 한데 그래요. 근데 열선이 없더라고요. 네, 열선 시트가 없는 차라서 솔직히 좀 설명하기도 좀 민망하기도 하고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. 남궁엄님 오랜만에 오셨네요. 남궁엄님 바쁘시다고 좀 잘 안 들어오셨는데 오랜만에 오셔서 인사해 주시니 반갑고, 자, 뭐 어쨌든 이 투싼, 자, 풀깡통은 아니었어요. 네, 풀깡통은 아니니까 자, 설명을 해드리면은 외관은 이제 좀 조금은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는 은색 차량인데, 좀 기존에 우리가 좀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은색보다는 좀 진한 컬러감이 있어서 좀 트렌디하고 고급스러운 은색이 들어가긴 합니다. 그래도 뭐 은색은 은색이라서 별로지 않냐라고 하실 수는 있지만 뭐 직접 판단하시면 될 문제이고, 네, 그렇죠. 그릴색이 블랙이랑 약간 새틴 그런 느낌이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서, 그리고 이 현대 마크가 블랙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나마 좀 젊은 느낌이 나는 컬러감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컬러의 조합은 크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은색인데 이쁘네요 라고 하는데 은색인데 예뻐요. 맞아요. 은색이라서 별로네요 라기보다는 은색인데 그나마 좀 보기 좋고 이쁜 은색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외관으로 봤을 때는 사실 주행을 얼마 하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짚어 드릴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, 본넷이랑 범퍼도 깨끗하고요. 특별히 뭐 스톤 칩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티가 나지 않는 점이 좀 특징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휀다랑 사이드미러 조수석 앞문, 뒷문, 뒷 휀더까지도 깨끗하고요. 휠도 보시면은 스크래치는 크게 없어 보여요. 네, 없고 타이어 tread도 거의 새 것처럼 많이 남아 있다. 네, 거의 새 타이어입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투싼이 되게 이 캐릭터 라인을 좀 과감하게 많이 적용을 시켜서 좀 역동적인 디자인을 적용을 한 것 같은데, 요런 꺾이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캐릭터 라인이 조금 많이 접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차가 좀 역동적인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체적으로는 아주 깨끗한 컨디션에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트렁크 그리고 뒷범퍼도 깨끗합니다. 상처 없이 깨끗하고요. 트렁크는 버튼이 여기 있거든요. 네, 전동 트렁크 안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들어가 있지 않고, 네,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트렁크를 사용하시면 되는데, 이런 플라스틱 부분에는 조금의 상처는 사용감은 있습니다. 뭐 하지만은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겠죠. 그리고 공간도 6대4로 뒷자리 2열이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공간 활용도도 좀 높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신차 출고할 때 있었던 패키지들, 네, 이상 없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전동 트렁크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운전석 쪽에 이제 휀더, 문, 운전석 문, 사이드미러, 앞 휀더도 컨디션 매우 깨끗하고요. 휠 스크래치도 없습니다. 네, 아주 외관적으로는 퍼펙트한 느낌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풀깡통 차량이지만은 그 가죽 시트는 적용이 되어 있어요. 인조 가죽이겠죠. 네, 그래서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 공간은 뭐 어느 정도 여유 있게 나오는 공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충분한 공간은 나오고요. 실내도 깨끗한 상태가 유지되고 있어요. 자, 운전석에 보시면은 이제 전동 시트 그런 거 없습니다. 네, 뭐 수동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겠고, 풀깡통이기는 한데, 자, 옵션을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요 내비게이션은 들어가 있어요. 기본적인 내비게이션은 그래도 요 옵션은 넣어 놨고요. 블루링크 옵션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터치도 되고요. 뭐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는 적용이 가능합니다. 예, 한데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 이제 열선 시트가 없어요. 통풍 시트도 없어요. 핸들 열선도 없어요. 그냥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만 있습니다. 후방 감지기까지는 있고요. 그리고 버튼식, 뭐 전자식 요 기어는 적용이 되어 있고, 키도 두 개는 있습니다. 있고, 계기판이라든지 요 스티어링 휠에서 보면은 스티어링 휠도 가죽이 적용이 되진 않았어요. 이제 우레탄 소재로 되어 있는 이제 예전 차에 있는 게 조금 아쉽고, 계기판이 짬뽕, 그냥 그 기계식 계기판이에요. 네, 일반적인 계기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, 요렇게 바늘침으로 연결되는. 근데 디젤 차량인데 소음은 상당히 조용하다, 조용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차선 유지, 이 핸들 조향 이런 건 들어가 있어요. 네. 근데 앞 차와의 거리는 조정은 안 됩니다. 네. 스마트 크루즈는 안 들어가 있고, 핸들 조향이나 차선 유지까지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에어컨도 이제 two zone 에어컨은 들어가 있어요. 온도 조절이 two zone으로 되는, 왼쪽 오른쪽 조절이 되는 two zone 에어컨은 들어가 있고요. 잘 나옵니다. 네, 잘 나오고, 그래서 옵션은 차선 유지, 그리고 핸들 조향, 10.25인치 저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요렇게까지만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외에는 뭐 특별히 차 안에 뭐 버튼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은 모두 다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다 라고 판단을 하셔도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. 거울도 한번 볼까요? 네, 거울 뭐 이런 것도 깨끗해요. 아무 이상 없고, 불도 잘 들어오고요. 네, 그래서 이런 차는 좀 출장이 많으시다든지 아니면은 뭐 SUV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좀 저렴한 금액에, 그리고 힘이 괜찮고 연비가 좀 괜찮으신 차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좀 적당히 잘 맞는 차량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계기판이 깡통이라고? 맞아요, 깡통입니다. 네, 그냥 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풀 깡통은 아니에요. 왜냐면은 블루링크 그 내비게이션이라든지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핸들 조향, 차선 유지 어시스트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딱 필요하신 거는 들어가 있고, 맞아요. 세팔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장거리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그나마 좀 연비도 좋고 조용하고 힘도 좋아서 타실만 하지 않나. 예, 이런 차는 그냥 딱 저렴한 금액에 좀 외관적으로만 필요하신 차가 필요하신 분들한테 적합한 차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